교회에서 자라서 벌써 고등학교 1학년이 되어서 키도 커지고 얼마나 또 <laughs> 늠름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성민아, 새벽에 또 귀한 하나님 말씀 읽어줘서 고마워. 한 집사님이 사는 게 만만치 않아서 자기도 모르게 부모님 앞에서 크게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부모님이 아들을 향해서, 야, 부모 앞에서 그렇게 크게 한숨 쉬는 거는 불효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이렇게 말하죠. 아이 참, 아버지는 힘든 일이 있으면 한숨 쉴 수도 있지, 그걸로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아버지가 했던 말이 머릿속에 떠나지 않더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내 아버지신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은 불효고 불신앙이다 라는 생각이 깊이 들더랍니다. 사무엘상 17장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크게 한숨 짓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블레셋과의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절에 보면 블레셋 장수 골리앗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의 용모와 키가 대단했습니다. 6규빗 한 뼘의 키입니다. 우리가 한 규빗이 어떤 길이라고 그랬죠? 우리 손끝에서 이게 팔 여기까지의 길이가 한 규빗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45cm가 될 수도 있고 50cm가 될 수 있습니다. 대략 학자들이 2m 70에서 80이 되는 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마어마한 키죠. 그리고 그가 입은 갑옷의 무게가 5,000세겔이라고 합니다. 1세겔의 무게가 11g인데 환산해보면 한 56kg의 갑옷을 입고 있는 것입니다. 저 창날이 배틀채 같고 무게가 6kg 정도 나아갑니다. 그리고 목소리는 얼마나 쩌렁쩌렁하고 컸고 또 언변으로 사람을 얼마나 휘어잡을 수 있었던지 골리앗이 나와서 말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의 용모뿐만 아니라 그의 언변에도 눌려서 꼼짝하고 있지 못합니다. 한숨만 쉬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감히 골리앗과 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전장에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의 먹을 양식을 가져다 준 다윗이 그것을 보고 거룩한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골리앗과 싸움에 나아가겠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의 용모가 어떻습니까? 골리앗과 다윗의 용모를 비교해 보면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의 표현으로 하자면 얼굴이 붉고 용모가 아름다웠습니다. 그가 쥐고 있는 것은 막대기였습니다. 골리앗이 너가 나를 개로 생각하고 나오느냐 말했습니다. 또 그는 소년이었기 때문에 갑옷과 투구가 맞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칼과 방패를 사용할 줄 몰라 그것이 그에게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봤을 때 다윗이 거룩한 분노로 싸우겠다고 자원했지만 골리앗과 다윗을 비교해 보면 감히 적수가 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골리앗과 다윗 중 누구를 선택하라면 여러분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누구를 선택하죠? <laughs> 그죠? 골리앗 믿음으로는 다윗 같은데 <laughs> 겉으로 드러난 모습 보면 뭐죠? 골리앗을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누가 더 마음에 드십니까? 우리 권사님들 사윗감 고르라면 누구를 고르겠습니까? 골리앗을 고르시겠죠. 우리의 자녀가 누구처럼 되면 좋겠습니까? 다윗이 아니죠. 골리앗처럼 되면 좋겠습니다. 용모도 건장하고 사람들에게 언변도 좋고 누가 봐도 저 사람을 선택하고 싶고 함께 일하고 싶죠. 골리앗은 누가 봐도 우리의 지도자로 모시고 싶은 사람이고, 누가 봐도 신랑 삼고 싶고, 누가 봐도 아들 삼고 싶고, 누가 봐도 목회자로 선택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우리도 이런 부모, 이런 자식, 또 이런 남편, 이런 성도, 이런 목사를 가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는 건 무엇이죠? 외모가 아니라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외모와 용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보아야 하는 것이 외모가 아니라 중심입니다. 다윗은 그 외모가 볼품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중심 가운데, 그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17장 45절, 우리 성경을 펴신 분들은 한번 다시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자, 다윗이 골리앗을 어떤 사람으로 말하고 있습니까? 다윗이 골리앗을 뭐라고 말했습니까?
칼과 창과 단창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없이 세상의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을 어떤 사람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나는 만군의 여호와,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는 겁니다. 다윗에게는 세상이 가지고 있는 칼과 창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만군의 여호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여호와라는 말은 야훼라는 말이고, 그리고 군대라를 의미하는 이 체바오트라는 이 두 단어가 합성되어서 만군의 여호와라고 합니다. 그 뜻은 모든 피조물을 막강하신 주권과 통치권으로 지휘하시고 통솔하시며 자신이 뜻하는 바를 관철시키고야 마는 만군의 하나님, 전쟁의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럼 다윗과 골리앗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골리앗은 칼과 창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고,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왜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었을까요? 그가 세상의 칼과 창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다윗도 세상의 칼과 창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세상의 칼과 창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더 진심으로 믿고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칼과 창과 단창을 믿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 말로 바꾸면 돈과 힘과 배경을 믿습니다. 살아보니까 돈과 힘과 배경이 우리에게 필요하지요. 그리고 그것이 또 있어야 우리가 어깨에 힘주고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공부하고 이것 때문에 출세하려고 하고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윗의 믿음은 어떤 것입니까? 돈과 힘과 배경이 필요한 것이지만 거기에 매여서 그것을 의지해서 살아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가 매이고 의지한 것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돈과 힘과 배경을 의지하며 살아가면 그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배경입니다. 그래서 골리앗이 칼과 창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우리 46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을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다윗이 드러내고 자랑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골리앗과의 싸움과 전투에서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고 자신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누구를 드러냅니까? 하나님을 드러내고 합니다. 내가 너와의 싸움에서 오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알게 하겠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자신이 얼마나 용기 있고 자신이 대단한 사람인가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통하여서 누구를 자랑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자랑하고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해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은 나를 통해 만군의 여호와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끔 연예인들이 나와서 수상소감 얘기할 때 그런 얘기하죠. 내 삶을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요. 왜 그런 고백을 합니까? 자신의 인생이 그리고 자신이 오늘 여기까지 온 것이 자기 힘과 능력과 기술과 예술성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는 고백 아닙니까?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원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하는 사람, 하나님을 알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갈망이 되면 좋겠습니다. 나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고 나에게 있는 것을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일하셔서 오늘 나를 여기까지 세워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드러내는 인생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승리와 성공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십자가는 당대에 사람들에게 끔찍한 사형의 틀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나무에 달려 죽은 예수 그리스도, 그 나무에 달려 죽은 자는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그러한 저주와 실패라고 생각하는 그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의 생명을 살리셨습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게 되었고 구원과 생명과 영원한 천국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패와 죽음을 통하여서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실패 가운데 있습니까? 내 육신이 병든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 자녀가 방황하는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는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면 우리를 가리고 숨기고 움츠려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실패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드러내고 자랑하게 됩니다. 병든 가운데서도 찾아오는 사람을 위로하고 병든 가운데서도 자신에게 있는 것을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실패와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자들이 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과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싸움의 목적입니다. 자신이 유명해지고 알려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다윗의 아름다운 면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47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우리의 구원이 칼과 창에 있지 않고 어디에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돈과 권력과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돈이 나를 구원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많은 세상입니까? 배경이, 힘 있는 사람이 나를 보호해 줄 것이라는 생각이 얼마나 많은 세상입니까?
돈과 힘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죠. 필요합니다. 그러나 참된 구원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돈과 힘과 사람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돈과 힘과 사람은 수단일 뿐이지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골리앗의 외모와 키를 가져야 승리할 수 있다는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과 같은 용모와 외모를 가져도 그 중심이 하나님을 의지하면 승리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윗은 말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의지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면 우리는 이기는 것입니다. 대통령의 탄핵으로 우리나라가 위기 앞에 또 한 번 섰습니다. 또한 국가의 지도자인 대통령의 부재로 인해서 또 국가의 안보와 외교, 또 국정 운영의 차질, 그 공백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대통령의 탄핵을, 두 번의 탄핵을 경험해 보았습니다. 그때도 위기였고 그때도 다들 힘들고 어렵고 곧 무너질 것처럼 생각하고 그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땠습니까? 그 위기를 넘어서 왔고 그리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대통령도, 어떤 정치자도, 어떤 사람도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온전히 지켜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사람이 우리의 궁극적인 본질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대통령이 한 사람이 우리를 구원해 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가 미치는 영향이 있지만 궁극적 본질은 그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과 평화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구원과 승리와 우리의 생명과 안전이 한 인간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 이 믿음이 위기와 고난의 시간에서 우리 인생 가운데 고백되어야 하는 신앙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우리는 약합니다. 세상은 강하고 무섭습니다. 세상은 골리앗 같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다윗과 같습니다. 나에게는 칼과 갑옷도 없습니다. 어떤 능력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칼과 창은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생각하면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나에게 하나님이 있다. 나에게 하나님이 있다.
여러분, 기독교는 믿음이 얼마나 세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꾸 믿음이 세냐 약하냐 뭐 이런 거 얘기하는데, 믿음의 크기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뭘 말씀하셨습니까? 너희에게 뭐죠? 우리에게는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된다는 거예요. 겨자씨는 깨알보다 작은 겁니다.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우리가 된다는 거죠. 믿음은 의지력이 강하고 자기 수양이 된 것이 아니라 믿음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우리가 얼마만큼 알고 있고 얼마만큼 이해하고 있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우리의 믿음 내용 속에 담고 있으니까 이것이 되네, 이것이 정말 진리네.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을 알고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을 이해했느냐에 따라가 우리가 아는 대로, 우리가 믿는 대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한 만큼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커지고 성장해지는 것이지, 나의 믿음의 세기가 내 인생을 좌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 그 믿음의 내용을 내가 얼마만큼 담고 있느냐가 우리 인생을 좌우하고 우리를 용기 있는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이해한 만큼 하나님이 너무 좋고 예수님이 너무 감사하고 성령님의 일하심이 믿어지니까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는 그 믿음, 그것이 얼마만큼 우리에게 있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을 알고 이해하고 신뢰하는 만큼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새로워지고 새로운 은혜와 기쁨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다윗이 고백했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나아가노라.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 이 위기의 시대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